1. 건설업체 산업재해 발생률 산정 기준에서 환산재해율 공식은 2. 환산재해율 100. 2. 사고와 손실과의 관계는 우연적이지만 사고와 원인 관계는 필연적이라는 원칙은 재해 예방의 원칙 중 어디에 해당되는가? 1. 원인 연계의 원칙. 3. 산업안전표지의 종류 중 금지표지가 아닌 것은 4. 방진마스크 착용 금지. 4. 위험예지 4라운드법의 마지막 4라운드는 어떤 단계인가? 2. 목표 설정. 5. 연평균 200인의 근로자를 가진 사업장에서 연간 5건의 재해가 발생하였는데 그중 사망 1명, 장애 등급 14급 2명, 1명은 가료 30일, 다른 1명은 7일 가료하였다면 강도율은 약 얼마인가? 1. 15.90. 6. 산업안전표지로서 경고표지에 해당되는 색도 기준으로 옳은 것은 4. 2.55I 8/12. 7. 근로자 150명이 작업하는 공장에서 5건의 재해가 발생했다면 도수율은 얼마인가? 1. 13.89. 8. 재해 예방의 5단계 중 제5단계 시정책 적용 3와 거리가 먼 것은 4. Environment. 9. 자체 검사 결과를 기록 보존하여야 할 사항 중 맞지 않는 것은 3. 검사원의 자격. 10. 방진 마스크의 항목별 성능 기준 중 분리식 2급의 경우 여과재의 분진의 효율은 얼마 이상인가? 4. 80%. 11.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상 자체 검사의 검사 주기가 가장 짧은 기계 기구 및 설비는 무엇인가? 3. 승강기. 12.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보건관리 책임자의 업무를 나열한 것 중 맞지 않는 것은 4. 산업재해 예방을 위한 기계 기구 및 설비의 선정 및 사용 여부의 확인에 관한 사항. 13. 다음 중 안전점검의 대상으로 부적절한 것은 3. 인력의 배치 실태. 14. 무재해 운동 기본 이념 및 참가의 원칙 중 전원 참가에서 전원의 의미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4. 하청회사, 관련 회사는 제외한 전원. 15. 안전관리 기본 조직 중 라인 및 스텝 조직의 특성이 아닌 것은 3. 특별한 사업장에만 적용된다. 16. 하인리히 재해사고의 5단계 계열에서는 어느 재해사고 요소에 대해서도 선행요인에 의해서 일어나고 사고의 발생은 이들 요인이 겹쳐 연쇄적으로 생긴다. 이러한 5단계 계열에 속하지 않는 것은 3. 교육 부족. 17. 안전모의 시험 항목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내수성 시험에서 A, AB종 안전모는 질량 증가율이 10% 미만이어야 한다. 18. 근로자가 운반 작업 중 2층 계단에서 미끄러져 계단을 따라 아래로 떨어져서 바닥에 머리를 다쳤다. 재해 형태와 가해물 및 기인물로 맞는 것은 4. 전도 전락재해, 가해물은 바닥, 기인물은 계단. 19. 산업안전보건법상 도급사업에 있어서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를 선임하여야 할 사업이 아닌 것은 4. 화합물 및 화학제품 제조업. 20. 작업 표준을 정하는 목적으로 거리가 먼 것은 4. 위험 예지 능력 활성화. 21. 교육훈련 방법 중 강의법의 장점은 2. 시간에 대한 계획과 통제가 용이하다. 22. 뮤친스키는 직무 만족과 연관된 여러 가지 의사소통 요소를 밝혔다. 다음 중 이에 대한 설명으로 맞지 않는 것은 1. 정보통제는 직무 만족과 정적으로 관계된다.
23. 레비는 인간의 행동은 환경의 자극에 의해서 야기된다고 하여 B는 F라는 식으로 표시하였다. 다음 중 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4. 경험. 24. 다음 중 직장 내 훈련의 장점이 아닌 것은 4. 교육훈련 대상자가 교육훈련에만 몰두할 수 있어 학습 효과가 높다. 25. 관리감독자의 정기안전보건교육 내용으로 반드시 포함하여야 할 사항과 거리가 먼 것은 3. 작업 공정의 유해, 위험에 관한 사항. 26. 인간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작업 조건의 물리적 성격의 작업 조건을 설명한 것과 거리가 먼 것은 4. 휴식. 27. 직무 수행 성과에 대한 효과적인 피드백의 원칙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부정적 피드백을 먼저 제시하고 그 다음에 긍정적 피드백을 제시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28. 위험물의 성질에 관한 안전교육과 지도안을 작성하려고 한다. 제시에 해당되는 것은 2. 위험물 취급물질을 설명한다. 29. 안전교육의 효과를 충분히 얻기 위해서는 인간의 감각기관을 이용해야 한다. 교육 효과 면에서 이해도가 가장 낮은 것은 4. 미각적 효과. 30. 산업훈련에서 연습의 중요성은 매우 크다. 충분히 연습해서 완전하고 올바른 행동을 학습한 후에도 일정량의 연습을 계속하면 그 행동이 거의 반사적으로 일어나게 해준다. 이를 나타내는 개념은 2. 초과학습. 31. 스트레스의 개인적 원인 중 한 직무의 역할 수행이 다른 역할과 모순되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2. 역할 갈등. 32. 다음 중 직장 구성원 간에는 비교적 호의적인 관계가 유지되지만 직장에 대한 응집력이 미약한 경우는 어떤 유형에 해당되는가? 1. 화합분산형. 33. 허즈버그의 2요인 이론에서 동기요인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3. 임금 수준. 34. 교육훈련의 4단계 기법을 알맞게 설명한 순서는 4. 도입 제시 적용 확인. 35. 다음 중 심리검사의 구비 요건이 아닌 것은 3. 규격화. 36. 다음 중 심리검사가 산업에 활용되는 내용과 거리가 먼 것은 4. 유능한 인재를 탈락시키는데 미연에 방지한다. 37. 교육 목표에 포함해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 2. 교육과정의 소개. 38. 생리적 피로와 심리적 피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심리적 피로와 생리적 피로는 동반해서 발생한다. 39. 인간의 적성을 발견하는 방법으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1. 작업 분석. 40. 교육 방법 중 하나인 사례연구법의 장점이 아닌 것은 2. 무의시적인 내용의 표현 기회를 준다. 41. 다음 시스템의 신뢰도는 약 얼마인가? 2. 0.7969. 42. 시스템 안전 해석에 이용되지 않는 방법은 4. SLP. 43. FTA를 수행함에 있어 기본 사상들의 발생이 서로 독립인가 아닌가의 여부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다음 중 어느 값을 계산해 보아야 가장 적합한가? 4. 공분산. 44. 절대 식별에 관한 밀러의 마법의 숫자는 얼마인가? 3. 7. 45. 다음 중 그 성격이 다른 용어는 4. 외법위. 46. 인간의 생리적 부담 척도 중 국소적 근육 활동의 척도로 이용되는 것은 3. 근전도. 47. 다음 중 인간공학적 수공구 설계 원칙이 아닌 것은 4. 손잡이 접촉 면적을 작게 설계하라.
48. 건구온도 40도C, 습구온도 27도C일 때의 옥스퍼드 지수는 얼마인가? 3. 28.95도C. 49. 재해예방 측면에서 FT의 상부 측 정상사상에 가까운 쪽에 OR gate를 어떠한 interlock이나 안전장치 등에 의해 AND gate로 바꿔주면 어떠한 현상이 나타나는가? 4. 배율의 급격한 감소. 50. 다음 중 보통 작업자의 정상적인 인간 시계는 3. 200도. 51. 고장의 형과 영향 해석은 본래 정성적 분석 방법이나 이를 정량적으로 보완하기 위하여 개발된 위험 분석법은 3. 고장의 형, 영향 및 치명도 분석. 52. 인간의 눈의 부위 중에서 실제로 빛을 수용하여 두뇌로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부분은 3. 망막. 53. 고장 형태 중 증가형은 어떤 고장기간에서 나타나는가? 3. 마모고장기간. 54. 직사휘광을 제거하는 방법이 아닌 것은 4. 휘광원 주위를 어둡게 하여 광소 발산도를 줄인다. 55. 폐쇄 활용에 따른 기대 효과가 아닌 것은 2. 사고 원인 분석의 정성화. 56. 그림과 같은 압력 탱크 용기에 연결된 두 개의 안전밸브의 신뢰도를 구하고자 한다. 두 개의 밸브 중 하나만 작동되어도 안전하다고 하고 안전밸브 하나의 신뢰도를 R이라 할 때 안전밸브 전체의 신뢰도는 2, R. 57. 다음 중 양립성에 가장 알맞게 설계된 예는 2. 빨간색을 돌리면 뜨거운 물이 나오는 수도꼭지. 58. 표시장치의 숫자를 설계할 때 권장되는 표준 종횡비는 3. 약 35. 59. 논리적으로 수정기호의 일종으로 수정기호를 병용하여 게이트 역할을 하고 입력 현상이 일어나는 조건을 만족하면 출력 현상이 생기고 만약 조건이 만족되지 않으면 출력이 생기지 않는 게이트는 3. 억제 게이트. 60. 시각을 주로 사용하는 작업에서 작업의 수행도를 가장 나쁘게 하는 진동수의 범위는 1.10에서 25Hz. 61. 흙막이 공사 방법 중 지중 연속벽에 대한 기술로 옳지 않은 것은 2. 지수성이 부족해 지하수가 많은 지반에는 사용할 수 없다. 62. 지반 개량 공법 중 강제압밀 공법이 아닌 것은 2. 주입 공법. 63. 철근의 이음 길이와 정착 길이에 관한 일반 사항 중 옳지 않은 것은 3. 이음 및 정착 길이는 압축력 또는 작은 인장력을 받는 곳은 죽은 지름의 15배 이상, 큰 인장력을 받는 곳은 30배 이상으로 한다. 64. 조적조의 벽체 상부에 철근 콘크리트 테두리보를 설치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2. 조적조의 벽체와 일체가 되어 건물의 강도를 높이고 하중을 균등하게 전달하기 위하여. 65. 벽돌 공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치장줄눈은 벽돌로 쌓은 후 가급적 늦게 하는 편이 좋다. 66. 토공사에서 일반 흙으로 되메우기 할 경우 두께 얼마 정도의 간격마다 다짐밀도의 규정 또는 공사시방서에서 요구하는 다짐밀도로 다지는가? 1. 약 30cm. 67. 철골 공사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2. 삼각대릭 부음의 길이는 마스트보다는 길고 수평선의 각도는 360도이다.
68. 철근에 대한 설명 중 적절하지 않은 것은 1. 일반적인 철근 이외에 최근 사용이 늘어나고 있는 용접철망은 배근이 복잡한 기둥과 보에 가장 많이 사용한다. 69. 다음 중 건설공사의 시공계획 수립 시 작성할 필요가 없는 것은 1. 헌치도. 70. 철골 공사에서 베이스 플레이트 설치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4. 베이스 모르타르는 철골 설치 전 2일 이상 양생하여야 한다. 71. 건설업계의 하도급 계열화를 촉진하고 불공정 하도급 거래를 예방하고자 운영되는 제도는 3. 부대 입찰제도. 72. 수밀 콘크리트 공사에서 배합에 대하여 기술한 것 중 틀린 것은 1. 콘크리트의 soil slump는 가급적 크게 한다. 73. 콘크리트의 품질 관리에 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3. 1회 시험의 강도는 3개의 공시체의 7일 강도의 평균값으로 한다. 74. 다음 네트워크 공정표에서 결합점 2에서의 가장 늦은 완료 시각은 2, 3. 75. 흙을 이김에 의해서 약해지는 정도를 나타내는 흙의 성질은 3. 예민비. 76. 벽돌 공사에서 직교하는 벽돌벽의 한쪽을 나중쌓기로 할 때에는 그 부분의 벽돌 물림 자리를 벽돌 한 켜 걸름으로 어느 정도 들여쌓는가? 2. 1/4P. 77. 콘크리트 이어붙기의 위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캔틸레버 내민보나 바닥판은 지점 부분에서 수직으로 한다. 78. 거푸집과 관련한 사고방지 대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합판 패널은 표면 나뭇결의 수평으로 하여 띠장을 댄다. 79. 철골 작업의 공장 가공 제작 순서를 바르게 나열한 것은 1. 원척도 본뜨기 금매김 절단 구멍 뚫기 가조립 리베치기. 80. 보강 콘크리트 블록조 공사에서 원칙적으로 이음을 만들지 않아야 하는 것은 1. 세로근. 81. 다음 중 알키드 수지의 주용도는 4. 도료. 82. 미장 재료의 구성 재료 중 경화되어 바른벽에 필요한 강도를 발휘시키기 위한 재료로서 바른벽의 기본 소재가 되는 것은 2. 결합재료. 83. 다음 중 바닥용으로 사용되는 모자이크 타일의 재료로서 가장 적당한 것은 2. 자기질. 84. 미장 재료 중 소석회는 대기 중 어느 것과 작용해서 경화하는가? 2. CO2. 85. 알루미늄의 물리적 성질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3. 열팽창은 철과 거의 유사하다. 86. 중형 열 포틀랜드 시멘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조기 강도는 보통 포틀랜드 시멘트보다 높으나 장기 강도는 조금 낮다. 87. 목재의 강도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4. 목재의 건조는 중량을 경감시키지만 강도에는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 88. 보통 포틀랜드 시멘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시멘트의 응결 시간은 분말도가 미세한 것일수록 또 수량이 많고 온도가 낮을수록 짧아진다. 89. 벽기둥 등의 모서리를 보호하기 위하여 밑장 바름질을 할 때 붙이는 보호용 철물은 2. 코너비드. 90. 다음 중 열과 소성 수지가 아닌 것은 1. 폴리에스테르 수지. 91. 석재의 용도가 잘못 연결된 것은 4. 응회암 건축용 구조재.
92. 엘크 제조 시 기포제로 사용되는 것은 1. 알루미늄 분말. 93. 다음 중 방수공사에서 쓰이는 아스팔트의 양보를 판별하는 성질로 가장 중요하지 않은 것은 3. 마모도. 94. 콘크리트의 건조 수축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4. 단위 수량이 증가되면 수축량은 감소한다. 95. 다음 중 강당, 집회장 등의 음향 조절용으로 쓰이거나 일반 건물의 벽 수장 재료로 사용하여 음향 효과를 거둘 수 있는 목재 가공품은 2. 코펜하겐 리브. 96. 다음 중 멜라민 수지 접착제의 사용이 가장 적합한 재료는 1. 목재. 97. 포틀랜드 시멘트의 주원료로 쓰이는 것은 4. 석회석과 점토. 98. 골재의 함수 상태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3. 표건 상태의 수량에서 기건 상태의 수량을 뺀 것을 흡수량이라 한다. 99. 석재의 일반적인 성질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4. 응회암, 사암은 대리석보다 내화성이 작다. 100. 동의 성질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해수에는 침식되지 않는다. 101. 건설 현장의 중요 안전설비인 방망은 사용 개시 후 1년 이내 한 번 시험하고 그 후 몇 개월마다 한 번씩 등속 인장 시험을 하여야 하는가? 1. 6개월. 102. 해체 작업을 하는 때에는 미리 해체 계획을 작성하여야 하는데 이에 포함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작업 구역 내 관계 근로자 외에 자의 출입금지 조치. 103. 강관을 사용하여 비계를 구성하는 때 준수하여야 할 사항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4. 비계 기둥간의 적재 하중은 300kg을 초과하지 않도록 할 것. 104. 노천 굴착 작업 시 안전 담당자의 유해 위험 방지 업무 내용이 아닌 것은 4. 버팀대 기납의 정도를 체크하는 일. 105. 항타기 또는 항발기에 사용되는 권상용 와이어로프의 안전계수는 최소 얼마 이상이어야 하는가? 3. 5. 106. 토질시험 중 연약한 점질토 지반의 점착력을 판별하기 위하여 실시하는 현장시험은 1. 베인 테스트. 107. 어떤 모래층의 간극비 0.3, 비중 2.60이라면 이 모래가 boiling 현상이 일어날 한계 동수경사는 1. 1.23. 108. 철근 콘크리트 거푸집을 조립하거나 해체할 때 준수사항으로 틀린 것은 3. 거푸집 해체는 수직재를 먼저 하고 다음에 수평재를 해체해야 한다. 109. 벽체 거푸집의 콘크리트 최대측압을 구하기 위해 필요한 요소가 아닌 것은 4. 수평부재의 간격. 110. 달비개를 작업 발판으로 사용할 때 최대 적재 하중을 정함에 있어 안전계수의 기준으로 잘못 표기된 것은 2. 달기 체인 및 달기육의 안전계수는 6 이상. 111. 토류벽의 붕괴 예방에 관한 조치 중 적절하지 않은 것은 2. 근입 깊이를 가급적 짧게 한다. 112. 사다리식 통로 설치 시 길이가 10m 이상인 때에는 몇 m 이내마다 계단참을 설치해야 하는가? 1. 5m. 113. 다음 기계 중 양중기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4. 지게차. 114. 다음 중 옹벽의 안정 조건에 해당하는 사항이 아닌 것은 4. 부마찰력. 115. 가설구조물에 대하여 기초 부분을 신설, 개축 또는 증축하는 공사의 기초를 보강하기 위하여 시공하는 공법으로 기존 구조물의 기능을 유지하고 인접 구조물이나 지반에 피해가 없도록 하는 공법은 무엇인가? 4. 언더피닝 공법. 116. 거푸집 및 동바리의 구조 개선에 고려되는 연직 방향 하중은 고정하중 및 활하중으로 분류할 수 있다. 이중 활하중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2. 콘크리트 자중. 117. 추락방지용 방망의 기준으로 맞지 않는 것은 2. 그물코는 가로, 세로가 15cm 이하로 한다. 118. 화물을 차량계 하역 운반기계에 적재 또는 적하시 작업지휘자를 지정하여야 하는 기준에 대한 사항으로 올바른 것은 3. 단위 화물의 무게가 100kg 이상일 때. 119. 터널 붕괴를 방지하기 위한 지보공 점검사항 중 옳지 않은 것은 4. 터널 거푸집 지보공의 수량 상태. 120. 항만하역 작업 시 근로자 승강용 현문 사다리 및 안전망을 설치하여야 하는 선박은 최소 몇 톤 이상일 때인가? 2. 300톤.